이 소식, 승리의 기쁜 소식을 알리기 위하여 요압 장군은 구스 사람을 시켜가지고 다윗 왕에게 가서 승리했다고 가서 알려라. 이게 이제 파발말을 보냈지요. 왕이시여 기뻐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승리했습니다. 다윗이 또 묻습니다. 내 아들 압살롬은 어떻게 됐느냐? 그러니까 이 구스 사람이 왕이시여, 왕을 대적하는 무리들은 다 그 젊은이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. 목 잘려 죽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때 다윗이 나의 원수를 너희들이 처단했구나 하고 기뻐하는 게 아니라 지금 통곡하는 거예요. 내 아들 압살롬아, 내 아들, 내 아들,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난데, 내가 죽을 거를 네가 죽었구나, 차라리 내가 죽을 거를 하면서 지금 통곡하고 울었습니다. 다윗은 비록 왕이 되는 일에 성공한 사람이지만은, 그리고 위대한 왕이 되는 일에도 성공한 사람이지만은, 그러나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식은 안 됐어요. 자식 농사는 마음대로 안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 압살롬 압살롬 하면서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더 좋았을 걸 하고 지금 울부짖고 있는 거지요. 그런데 오늘 성경 누가복음 23장에 그런데 이거 하나는 울어야 된다. 네 자식을 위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울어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. 아니, 울어야 될 만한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뭘까요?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기 위하여 골고다 산으로 끌려 올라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뒤따라가면서 막 울었지요. 많은 여인들도 뒤따라가면서 웁니다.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돌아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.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, 왜 자식을 위하여 울어야 하느냐 하면 그 이유까지도 말씀해 주셨어요. 머지않아서 예루살렘에 처참한 비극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대비해서 지금 미리 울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이거는요, 주후 70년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마구잡이로 짓밟아 죽이게 될 날을 내다보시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자식이 로마 군인의 칼날에 난도질 당하고 창에 찔려 피를 흐르며 비명을 지르고 있는 그 모습을 눈뜨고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앞으로 닥쳐올 이 무서운 심판의 날을 대비해서 너와 네 자식을 위하여 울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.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런 일은 앞으로 37년 후에나 일어날 일인데 왜 지금 자식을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셨을까요? 그것은 눈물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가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미리 눈물로 씨를 뿌리면 기쁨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미리 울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점점 더 다가오는 재난도 무섭지만 진짜 더 무서운 것은 최후의 심판날 내 자식이 지옥불에 떨어져 물 한 모금만, 물 한 모금만, 아니 한 방울만 내 혀끝에 떨어뜨려달라고 아우성 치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여러분 어찌 지금 미리 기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? 지금 자식을 위하여 흘리는 눈물은 최후의 심판의 날에 자식이 지옥에 떨어지는 것을 보는 피눈물을 흘리지 않게 하는 눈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내 자식을 위하여 지금 많이 울어라, 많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내 자식 돈 많이 번다고, 잘 먹고 잘 입고 산다고, 이제는 자식 농사 성공했다고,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지옥이 떨어지지 않게 구해주세요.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구해주세요. 여러분, 기도하셔야 합니다. 기도 많이 해놓으셔야 됩니다. 이 기도가 싹이 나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재난의 시대, 이 코로나 재난의 시대, 각 교회마다 교육부가 지금 마비된 상태가 아닙니까? 이 온라인 예배만 계속 되다 보면 나중에 여기 길들여지면 신앙 없어집니다. 점점 더 희미해져 갑니다. 우리 더군다나 어린아이들은 더 그렇습니다. 지금 심각합니다. 우리의 자녀들 신앙의 문제가 지금 심각한 상태에 있습니다. 위기에 있습니다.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. 부모가 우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많이 미리 기도해 놓는 것입니다.